동훈이 봐야지, 동훈이.
나이스!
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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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비.
까비 까비.
짧어. 블락해라, 동훈아.
다시 가드 가드 올라와.
아니, 받아야 돼, 받아야 돼.
다치지 않게. 다치지 않게 다치지 않게. 세다고 세다고 우리 45.
<laughs> 조심해. 태수야, 먼저 잡아서 그래. 자, 자. 태수, 태수, 태수. 그렇지. 네가 싸워도 돼. 야, 속공 주지 마.
야, 수비 수비 수비. 헤이, 밑에 봐줘, 얘기해줘.
돌파야, 돌파야.
나이스 수비. 민수가 가운데 봐줘야 돼.
할 게 없어.
찬스.
야, 속공 주면 안 돼. 어.
아, 살겠다. 씨.
왜?
세수한 지 너무 너무 기분 좋은데?
왜 피부 왜 그랬어 갑자기?
여기 봐봐 여기.
아, 또 올라왔네.
피부 지루성 피부염이라고.
잘못 먹은 거 아니야?
아, 술 먹어서 피곤하고 피곤하고 막 술 많이 먹으니까 스트레스 받고 이러면 여기에 난다고.
지루성, 지루성. 기름. 그렇지, 그렇지.
예, 면역력이 약해.
면역력이 떨어지고 그렇지.
헤이, 믹스 얘기해줘 얘기해줘.
그래서 지금 술 끊으려고 한 달 동안.
지나가면 얘기해. 지나가면 얘기해.
이거 없을 때까지. 그다음 운동하고.
그러면 얘기해.
끊을 수 있어?
예.
지려, 지려, 지려.
회사에서 그냥 아니 뭐 아프다는 거 아파.
나이스. 좋아, 뛰어.
그래, 그럼.
계속 더 뛰어.
파울, 파울.
몸이 중요하지 씨.
그럼. 야, 운동해야 돼.
운동해요 맨날.
그러니까.
저녁마다 러닝 뛰어요.
좋아, 좋아. 얼마나 뛰냐?
3, 2km?
뭘로, 런닝머신 아니면 동네?
왔다 갔다. 아니 집 그냥. 예. 저희 집에서 실내까지.
신림까지? 도림천 운동하기 좋더라. 아, 나이스!
아이고.
나이스!
해봐. 끝까지 다 잡아줘. 에이.
세네 세네.
이 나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민수가 좀 어릴걸? 그리고 저기가 선배야.
누구요?
제가 너네보다 한 살인가 많을 거야. 지금 저 친구.
이게 3번.
3번에는 어리지. 29. 제가 얘는 모르겠네.
세워 세워.
야, 얘가 민수가 몇 살이냐? 유현이보다 어리네.
한참 어리네?
<laughs>
아, 난 당연히 형인 줄 알았는데.
그렇지.
리해 리. Nice 리.
얼굴은 어린데. 좋아.
Nice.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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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자, 45 얘기해.
이게 이렇게 개운하나?
응?
세수 한 번 했는데 이렇게 개운하네. 와, 행복하네.
행복하지. 세수만 해도 행복할 때가 있지.
와, 이거는 진짜 대박이다.
됐어, 됐어, 됐어.
가드 좋아 가드.
뭔가. 아, 네.
Nice.
아, 좋아, 좋아.
수비 수비해. 야, 여기 여기 checking만
아, 모기가 자꾸 왔다 갔다 하네.
목이 아직도 있어요?
checking만 checking만.
있어, 있어.
날씨가 아직 그렇게 추운 게 아니야.
응.
자, 뒤에도 checking만 checking만.
19살.
2단이다.
확실히
어? 편해.
공을 잘 잡아주니까 뛰어주고 슛도 쏘고 이러니까.
잡아주고 떼어주기도 하고. 창범이 좋아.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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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에이, 에이, 없어.
없다.
야, 뭐. 지가 다 쳐놓고. 야, 니가 쳐놓고.
그런 말 하지 마.
야, 그거 르브론도 못 잡을 것 같은데.
야, 씨, 아무도 못 잡아.
<laughs> 르브론도 못 잡을 것 같은데.
동훈이 상처받아.
어, nice nice. 동훈이 살짝 열받았는데?
지고 있으니까 시스템을
응. 응.
졸라 원샷? 시간 멈춰야 돼?
원래 2분 대대야, 원래. 근데 여기 1분 대든가?
자, 자리 잡아. 우리 다시 한번 해봐.
동?
타이밍이 딱 잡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어. 좀 기다려.
좋아, 수비 하나 해봐.
약간 뭔가 이상해.
수비 하나, 수비 하나 해.
어설퍼 약간.
좀 느리지.
지나가는 거 얘기해, 민수야.
타이밍이 한 템포가 약간
맞아.
지나가는 거 우리 얘기해줘.
엇박자야, 엇박자.
잡아줘야 돼.
잡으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손을 올려놓고
아, nice 비, nice 비.
나이스 비.
터치야.
얘네 좀 많이 돌파 위주네. 돌파 위주네.
좋아.
아, good 패스다. 달아야지.
오! 좋아, 좋아, 좋아.
Nice 패스, 나이스 패스.
어? 어, 무조건 들어와. 어.
본인이 부딪혀놓고 파울이라고.
<laughs> 원래 동농이 좀 그래.
빈 사람 찾아.
찾아. 자.
남은 시간 15초.
걸려, 걸려.
걸려. 빼도 돼. 그렇지. 박스에 박스에 우리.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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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빨리 가, 빨리 가.
2초 남았어, 2초.
줘.
줘야지, 줘야지.
던져.
들어갔다.
아, 까비.
아우.
까비, 까비, 까비.